어, 일단 출석 불러볼까요? 오늘 김현준 씨,
네.
구월 육 일입니까?
네.
그 다음에 이동윤 씨,
예.
예, 예, 구월 육 일. 어, 줌 수업에 참가를 세 사람을 시키는 이유가 뭐냐 하면 좀 서로 대화하면서 수업하는 효과를 내기 위해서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뭐 질문하거나 아니면 여러분도 질문이 있으면 아무 때나 자연스럽게 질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동윤 씨, 이동윤 씨,
예.
예, 그, 저, 저, 캠 항상 켜놓고요.
예, 알겠습니다.
그다음에 마이크도, 마이크도 항상 켜놓고 이렇게 하도록 하시죠.
지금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어, 기업과 재무관리인데요. 어, 어, 일단 그, 이 책으로 수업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어, 지난 시간에 했던 내용 한번 체크해 볼까요? 그, 기업 재무에서의 세 가지 문제가 있다. 세 가지 주요 문제가 있다 그랬는데 그 주요 문제가 뭐였나요?
그 자본, 그 투자 의사결정이나
아니, 그러니까 그걸 뭐라고 부른다고? 지금 여기 이 챕터에서는 어느 챕터를 이야기하는 거냐?
자본 예산입니다.
어, 그러니까 사 장, 오 장을 이야기를 하고요. 자본 예산. 그다음 또 어떤 문제가 있다 그랬어요? 기업 재무에 세 가지 주요 문제가 있다라고 이야기했는데. 두 번째 문제는 뭐, 몇 장, 몇 장, 몇 장?
자, 자금 구조, 아, 아, 어, 자, 어, 십일 장입니다.
십일 장 자본구조 문제라는 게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 문제는
어, 십이 장입니다.
십이 장.
이거,
어, 십이 장 제목은 배당 정책인데, 그거보다는 이익 환원 정책이라는 말이 더 괜찮은 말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자본예산이라는 거는 뭐죠? 사 장, 오 장 자본예산이라는 건 뭘 자본예산이라고 얘기합니까?
어, 투, 투자,
음, 투자할까 말까, 어디에 투자할까 하는 투자를 자본예산이다 이렇게 표현을 한다.
예,
기업 재무에서 그렇게 표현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자본구조는 뭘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용어에 그냥 있는 그대로의 의미를 보면 자본의 구조를 어떻게 구성하느냐 이런 것 같은데, 뭐와 뭐, 자본에는 두 종류가 있는데,
자, 어, 자기 자본과 타인
다 타인 자본이 있는데, 어, 타인 자본은 달리 이야기하면 부채죠, 그죠? 부채. 그래서 자기 자본과 타인 자본을 비중을 어떻게 둘 것인가, 그게 자본 구조의 문제라고 이야기됐고요. 그 다음에 그 배당 정책이란 말은 말보다는 이익 환원 정책이 더 낫다라고 이야기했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 배당 정책이라고 하면 그냥 이익을 배당할 것인가 아니면 내부 유보할 것인가라는 작은 문제로 보는데, 사실은 배당 말고도 뭐 어떤 방법이 있다는 거예요. 배당하지 않고 주주한테 뭔가 이익을 환하는 또 다른 방법은
주식 주식을 사들여서 네, 자,
자사주, 예, 자, 자사주, 예, 그 자, 기업이 자기 주식을 사는 걸 자사주라고 이야기하는데, 자사주 매입을 해서 소각을 해가지고도 역시 마찬가지 주주한테 이익 환원을 할 수 있으니까 배당 정책보다는 이익 환원 정책이 더 나은 것 같고요. 또 다른 이익 환원 정책이 좀 더 나은 이야기인 이유는 뭐냐 하면, 기업의 주인을 주주라고 볼 수 있었지만 주주 말고 다른 이해관계자들도 굉장히 많았던 것 같다. 이를테면 뭐예요? 일단 공급업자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소비자도 있을 거고, 공급업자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직원들도 있을 거고, 사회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국가도 있을 건데, 그러면 그런 사람들한테 어떻게 이익을 나눠주냐 하는 문제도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사실은 이익 환원 정책이라는 말이 좀 더 광범위하게 이야기하는 이야기가 되니까 배당 정책보다는 이익 환원 정책이 좀 더 나을 것 같다. 여하튼 어, 우리 기억해야 될 건 뭐예요? 기업 재무의 중요 세 가지 문제는 자본예산, 자본구조, 이익 환원, 요 세 가지다 라는 게 어, 지난 시간에 했던 것이 머릿속에 남아 있어야 돼. 자, 그래서 일 장을 이야기합니다. 일 장이 기업과 재무관리이고요. 어, 이 장에서 우리가 배워야 될 거는 뭐냐면 기업 경영에 재무관리가 있을 텐데 도대체 기업 경영에서 재무관리의 의미가 무엇이냐, 이걸 배워야 된다라는 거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이 챕터 안에 있는 네 가지 내용이 기업 조직이 여러 가지 형태가 있는데 그 형태가 뭐 어떤 게 있는지, 재무관리란 무엇인지, 어, 결국에는 재무관리의 목표도 기업의 목표하고 똑같겠죠. 그죠? 예. 그러니까 그 기업의 목표가 도대체 뭐냐 하는 거. 그 다음에 어, 현대 주식회사에서 가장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가 소유와 경영이 분리되어 있다는 건데, 그것의 의미가 뭔지 라는 게 지금 이 챕터의 주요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걸 이제 우리 배울 겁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가 기업 조직의 형태입니다. 그래서 기업 조직의 형태를 이렇게 어, 뒀네요. 보니까 기업은 이 사기업이 있고, 그 다음에 공기업이 있고, 공사 공동기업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놓고, 사기업 중에도 두 종류가 있다. 하나는 개인이 하는 기업, 그걸 개인기업이라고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어, 같이 하는 거, 그걸 공동기업이라고 하는데, 공동기업 안에 소수가 공동으로 하는 기업도 있고, 다수가 공동으로 하는 기업도 있고, 그거를 어, 뭐 달리 이야기하면 인적 공동기업, 자본적 공동기업 이렇게 이야기한다라는 거고요. 거기에 뭐 합명회사, 합자회사, 유한회사, 조합, 익명조합 이런 것들이 있고, 그 다음에 뭐예요? 다수 공동기업에도 협동조합이라는 게 있고 주식회사. 그러니까 세상에 기업의 이 종류는 상당히 많구나 이런 이야기가 되는 거죠. 그걸 이제 요 챕터 안에서 이렇게 배우려고 한다라는 거죠. 기업 조직의 형태를 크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지로 나누자 이런 거네요. 그죠? 그런 거고, 뭐 그거의 법적 근거는 이러하고, 어, 법적 근거는 다 상법인데, 어, 예외가 어, 협동조합은 약간 다르다. 협동조합 기본법에 이런 이야기는 이런 이야기고, 어, 이 돈을 출자한 사람이 있는데 출자한 사람의 책임 범위에서 본다면 대부분은 유한 책임이다. 내가 출자한 돈 한도 내에서만 책임을 지고 나머지는 책임을 지지 않는데, 그렇지만 어, 개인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무한 책임이다. 그 다음에 뭐예요? 합자회사도 유한 책임과 무한 책임이 섞여 있다. 한 명의 회사는 전부 다 무한 책임이다. 이런 차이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그죠? 예. 그 다음에 뭐 사원의 수는 사실은 뭐 그 별 제한이 없습니다. 그죠? 여러 명이 해도 되고 한 명이 해도 되고 이런 건데, 단지 협동조합은 적어도 다섯 명 이상이 돼야겠다. 출자를 어떻게 할 수 있냐? 뭐 대개의 경우에 금전하고 현물로 할 수 있다 라는 거고요. 뭐 특이한 게 합자회사와 합명회사는 자기의 노무를 이렇게 이 출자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합자회사는 한 명에서는 무한 책임이라 그랬으니까 자기의 신용을 뭔가 출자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네요. 정관이 필요하냐? 어, 개인에서는 피, 필요 없고요. 합자회사는 한 명에서도 필요 없고요. 이게, 이게 다수가 만들어진 공동회사는 아니고 소수가 만들어진 공동회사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어, 반면에 주식회사, 유한회사, 협동조합은 정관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분류를 하고 있네요. 차이를. 예. 출자단이 뭐 제한 없고요. 어, 법에 의해, 상법에 의해 가지고 주식회사 같은 경우에는 한 주에 이 금액은 백 원 이상이 된다. 보통은 오천 원 이렇게 하죠. 그죠? 그리고 뭐 합자회사 한 명에서 협동조합은 뭐 제한이 없다. 의결기관은 개인 사업자는 그냥 개인인데, 어, 주식회사는 주총이고 나머지는 사원총회.
예, 협동조합은 조합원 총회, 그래서 총회에서 뭔가 결정이 되는 것 같다. 예. 어, 주주를 변경하는 게 가능하느냐, 사원을 변경하는 게 가능하냐 하면, 어, 뭐 개인에서 제한이 없을 어, 원칙적으로는 자유다. 그런데 정관으로 제한하는 게 가능하기도 하다. 이런 거고요. 그 다음에 유한회사도 마찬가지고. 반면에 합자회사하고 합명회사는 또는 협동조합의 특징은 뭐냐면 기존에 있는 사원, 특히 합자 합명회사는 무한책임 사원에 협동조합은 조합원의 동의가 필요하다. 그러니까 이 자기의 지분을 딴 사람한테 넘기는 것도 자유스럽지 않은 것도 있다. 이런 거네요. 여하튼 보니까 세상에는 기업의 종류가 우리는 그냥 주식회사 하나만 있는 줄 알았는데 그렇지는 않은 것 같다. 라는 거죠. 여러 종류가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 순간에 우리가 어 이제 질문을 가져야 될 거는 뭐 어떤 거냐. 이 왜 이렇게 여러 종류가 있냐. 그죠? 근데 그래도 대부분은 주식회사 아니에요. 그러면 왜 주식회사 주로 있냐? 또는 이런 여러 회사의 장단점은 뭐냐? 이런 것들이 우리 관심사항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하나하나씩 한번 뜯어보자라는 거죠. 어, 개인 기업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사실 개인 기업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어, 개인 회사라고 이야기하지만 사실은 그냥 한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개인 사업자라는 용어가 어, 적절할 것 같습니다. 예. 어, 보통 개인 기업은 보니까 기업 규모가 작습니다. 내 혼자서 돈 내가지고 하니까 내가 낼 수 있는 돈이 별로 많지 않을 거니까. 어, 대개의 경우에 개인 회사를 하는 이유는 자본 조달이 별 필요 없기 때문에 보통 개인 회사를 설립하는 겁니다. 규제가 낮고요. 내 혼자서 하는 거니까. 뭐 설립도 상당히 용이합니다. 사실은 기업이 아닙니다. 그죠? 기업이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는 뭔가 여러 명이 있을 때를 기업, 뭐 회사 이렇게 이야기했을 때 여러 명이 있을 때를 기업 또는 회사 이렇게 이야기를 하겠죠. 그죠? 조직이 돼야 되는데 사실은 조직이 아닌 거죠. 이 개인 회사 같은 경우에는. 어, 요게 이제 가장 중요한 것 같은데요. 개인 회사는 사실은 기업하고 개인이 분리가 돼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개인 회사는 사실 법인이 아닙니다. 그 회사가 뭔가 별도의 권리나 의무의 주체가 아닙니다. 누가 주체냐면 그 회사에 있는 그 개인이 주체입니다. 예. 아직까지 이게 무슨 말, 무슨 의미인지는 우리가 잘 이해를 못 하겠는데 나중에 주식회사가 나오면 이 말이 무슨 의미인지 조금 이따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업하고 그 소유자가 동일체, 사실은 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결국에는 뭐냐면 요 기업의 권리 의무가 모두 사실은 소유자한테 귀속되는 겁니다. 그걸 보고 우리 뭐라 그러냐, 무한책임이다. 그러니까 만약 요 개인 회사에서 돈을 빌렸어요.
그죠? 어, 그 개인 회사에도 재산이 있을 건데 그 재산으로 돈을 못 갚았어요. 그러면 뭘로 갚아야 된다는 거예요? 내 개인 재산으로 갚아야 된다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기업하고 개인은 따로 떨어져 있는 게 아니고 그냥 한 몸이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개인 회사의 가장 큰 단점이 뭐냐 하면 망하면, 우리 회사가 망하면 나도 망한다. 에 있습니다. 네. 여전히 개인 회사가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지 우리가 잘 이해를 못할 수도 있는데 주식회사에 넘어가면 그 뜻이 뭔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회사라는 단어가 회자도 그렇고 사자도 그렇고 전부 다 모였다. 그러니까 사실은 아까 개인 기업은 회사라고 이야기하기는 별로 적절하지가 않아요. 그죠? 어, 뭐 기업이라고 이야기하는 건 말이 될 수도 있겠죠. 개인 기업이라는 단어는, 개인 회사는 의미가 이상한데 개인 기업은 의미가 말이 될 수도 있죠. 왜냐하면 기업 했으니까 업을 꾀하다 이런 거니까 혼자서도 업은 꾀할 수 있으니까 기업이라는 말, 개인 기업이라는 단어를 쓸 수 있지만 개인 회사라는 말을 쓰는 게 상당히 말이 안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회사라는 게 뭐냐 하면 뭔가 뭐 상행위 또는 그 밖에 영리를 목적으로 설립한 법인인데, 법인, 예. 아니, 법인이라는 단어가 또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법인이, 법이 뭐예요? 법이라는 말의 뜻이 뭐예요? 법, 이거, 이 엄하고 훈이 뭐예요? 법자, 요 법자. 엄하고 훈이 뭐예요? 법법이에요, 법법. 우리 법, 헌법 할 때 법. 예? 예. 그러니까 법에 의해 가지고, 그 다음에 인은 뭐죠?
사람이.
사람. 그러니까 법에 의해서 사람처럼 취급한다라는 거예요.